자, 이렇게 할 거야. 3분의 2파이라고 했죠. 맞죠? 3분의 2파이는 요렇게 될 거야.
120도.
120도죠? 맞죠?
네.
요 정도 될 거예요. 괜찮습니까?
네.
네, 원래 동경의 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맞습니까? 거기다가 세타를 더한 거야. 괜찮니?
네.
자, 그게 뭐 세타가 한 요 정도 된다 칩시다. 좀 작은 각으로 이렇게 예측을 하자고. 일단 자, 여기 동경의 위치가 이 정도 된다. 이 세타 더한 거야. 괜찮습니까? 자, 6분의 파이는 6분의 파이는 30도니까 한 요 정도 되겠죠? 맞죠? 예, 이렇게 됩니다. 여기 90도겠네요. 여기가 차이가. 괜찮아? 자, 여기다가 또 세타를 더했어. 괜찮아? 오케이. 이렇게 됐습니다. 이 각에서 세타를 또 더했어. 어떻게 풀려고 하는지 대충 보이죠? 저희 세타 이렇게 했어요. 맞죠? 이 각도 몇 도 차이 납니까? 90도 차이 납니다. 그래서 하나를 치환해. 그럼 이제 90도 차이 나니까 뭐 2분의 파이 뭐 이런 식으로 풀 수 있겠네. 이거 자체를 알파라고 치환해요. 괜찮습니까? 그럼 얘는 3 사인 제곱 알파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까? 알파 뭐 이렇게 되겠지, 맞지? 아, 그러면 가로 칠 필요 없죠? 괜찮아요? 알파 이렇게 되고 얘는 8 사인 알파 빼기 2분의 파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이 동경의 위치를. 괜찮아요? 예, 요 관계로 이제 풀면 되지. 이제 이걸로 이제 각변환 공식 쓰면서 이제 바꿔주면 되겠지. 괜찮아? 끝까지 풀어줄까? 자, 그러면 사인 기억나요? 이거 내가 영상까지 새로 찍으면서 막 알려줬었잖아. 기억나지? 예. 자, 지금 어떻게 돼 있냐? 2분의 파이. 요렇게 합시다. 요거를 알파라고 하자. 괜찮니?
네.
알파. 얘는 알파 2분의 파이 더하기 알파 요렇게 되잖아요.
네.
네, 각변환 공식 쓰면 되겠네. 맞지? 자, 2분의 파이에서 알파를 더할 거야. 원래 알파가 요 정도 돼요. 괜찮아요? 만약에 자, 2분의 파이에서 알파만큼 더했어. 알파만큼 갔어. 괜찮아? 이렇게 갔어요. 예. 자, 그럼 얘 90도 차이 나겠죠? 맞죠? 아, 자, 그런데 지금 사인이잖아. 맞지? 사인 이걸 알파라고 뒀다. 맞지? 사인 알파는 <clears throat> 올사탄고로 할 거야. 맞지? 사인 알파는 요거분의 요거 맞습니까? <clears throat> 자, 요점. 괜찮아? 자, 그러면 요거분의 요게 요 삼각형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빗변분의
이거 이렇게 되지, 맞지? 근데 얘는 사인 값이 양수잖아. 여기서는 얘는 양수 값이겠죠, 맞습니까? 자, 올, 4. 얘는 코사인인데 음수 값이지, 맞지? 그래서 코사인 이 값은 음수야. 그럼 얘랑 같은 게 마이너스 코사인이겠죠. 이해됐어요?
아니, 반대로 아니야. 사인이 반지름분의 y제곱이니까.
자, 이거잖아. 맞지?
네.
여기서는 이 요각에 대한 삼각비를 보는 거니까 요거 보는 거지, 맞지? 그러니까 요거는 코사인이잖아. 그러니까 요 각을 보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코사인인데 얘는 음수 값이잖아요. 이해됐어요? 어. 그래서 얘는 뭘로 바뀌어? 3 코사인 제곱 알파로 바뀌는 거 맞지? 8 사인 알파 요렇게. 괜찮습니까? 하... 우리 뭘 알파로 치환하지? 세타 플러스. 자, 이거 알파로 치환한 거죠, 맞죠?
네.
자, 그러면 얘는 사인으로 바꿀 수 있잖아. 3
3 사인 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사인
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1 요걸로 바꿀 수 있습니까?
네.
맞아?
네.
사인 제곱, 사인 제곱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알파로 바꿀 수 있죠, 맞죠? 네. 됐네요. 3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알파. 괜찮습니까? 자, 이게 8 사인 알파 이렇게 되겠네요. 맞죠? 자, 전개하면 풀 수 있겠네. 마이너스 3 사인 제곱 알파 괜찮습니까? 플러스 3 맞아요? 마이너스 8 사인 알파는 0. 괜찮아? 그러면 양변에 괜찮아? 플러스 8 사인 알파 마이너스 3은 0. 자, 3 사인 알파 사인 알파 괜찮아? 1 3 그럼 9 사인 알파 괜찮아요? 사인 알파 마이너스 위에다가 괜찮아? 그래서 사인 알파는 3분의 1 또는 사인 알파는 마이너스 3 나오지, 맞지? 이 말이 안 되죠? 사인 알파 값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는 수니까 이거겠네, 맞습니까? 자, 그럼 알파가 어떤 각이냐, 어떤 사분면 각이냐, 오케이? 올사탄코잖아, 맞지? 양수 나왔지, 맞지? 올사. 그럼 1사분면 아니면 2사분면 각이겠네, 알파 값이. 괜찮아? 3분의 1이 되려면
빗변이 3이고 y 값이 1이에요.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돼야 되잖아.
네.
맞지? 자, 요렇게 치환했죠. 맞죠?
네.
자, 얘는 어떻게 되지? 세타 플러스 6분의 파이에서 마이너스 6분의 파이하고 마이너스 3분의 파이까지 해줘야 되잖아. 맞지?
네.
요만큼을 해줘야 되네, 알파에다가. 맞지?
네.
그럼 얘는 6분의 2파이 하니까 요렇게 되는 것 같습니까?
네.
맞아요?
네.
알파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2분의 파이를 구하는 거잖아. 맞지?
네.
지금 사인 알파가 3분의 1인 거 알아냈잖아요. 맞죠?
네.
그러면 코사인 알파 값은 두 개가 나옵니다. 오케이? 요럴 때. 자, 피타고라스 쓰면 어떻게 돼? 얘는 9, 2루트 2.
루트 2 루트
자, 여기는 마이너스 2루트 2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풀마 3분의
맞지? 뿔마 3분의 2루트 2 이렇게 나옵니다. 코사인 알파가. 그지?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될 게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2분의 파인 거잖아. 맞지?
네.
자, 얘는 어떻게 되냐?
다 저거 두 개 곱하는
자, 오케이. 자, 코사인은 빨리빨리 풉시다. 코사인은 무슨 함수예요?
주기함수.
아, 주기함수인데
오른쪽에 주겠지.
y축 대칭이지, 맞지? 그래서 얘랑 얘랑 함수값이 같잖아요. 맞죠?
네.
그럼 얘는 코사인 2분의 파이 빼기 알파랑도 같은 거 맞습니까?
네.
괜찮아요?
네.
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사인 플러스 사인.
이렇게 되니?
네.
네, 그냥 3분의 1이네. 그냥 이렇게 됐습니까?
네. 네.
네, 이렇게. 이 각변환을 잘해야 된다.
네.
네, 이렇게 치환 같은 거 써주고, 알겠습니까? 네, 이건 풀 수 있을 거야 아마 이거. 나도 감이 좀 사라졌네. 나도 안 했다고 얼마 또, 그지?
네.
아, 요거 좀 나도 곧 내신 대비 하려면 또 해야겠다 이거. 한 번 더 살.